제작기간만 무려 삼 년. 제노니아 시리즈의 새로운 mmorpg. 솔직히 말해, 뭐 리니지라이크지. 제노니아 크로노브레이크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견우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제노니아 크로노브레이크인데요. 피처폰 시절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알피지 게임 제노니아 원작 아이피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이에요. 이천팔 년 팔월 이십칠일에 발매했던 모바일 게임 제노니아 시작으로
와우, 옛날 게임 귀여워.
그 이후로 일 년마다 시리즈로 발매했죠. 제노니아 투, 쓰리, 포, 파이브, 제노니아 온라인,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이일에 서비스 종료한 제노니아 예스까지 총 일곱 편 출시한 제노니아 시리즈예요.
제노니아 S를 마지막으로 시간이 흐르고 흘러.
제노니아, 그러니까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 동안 개발해서 알피지 명작 제노니아를 대형 엠엠오알피지로 대폭 업그레이드해서 제노니아 크로노브레이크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현재 사전 예약뿐만 아니라 사전 캐릭터 아이디 선점도 진행 중이죠. 출시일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나 싶은데요. 영상을 보시면 기존 전작들과는 다르게 고퀄리티 카툰 렌더링 그래픽과 기존 시리즈들을 모두 합친 방대한 스토리, 그리고 다른 서버와의 대규모 피브이피를 즐길 수 있는 경쟁 컨텐츠 신공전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제노니아의 세계관에서 나오는 천족과 마족, 아이온이 생각나던데 설마?
제노니아 세계관을 보면 창조신과 하급신, 천족과 마족의 대립 구도인데 예전 제노니아 투부터 이어진 스토리들이죠. 하지만 트레일러 영상에서 자주 보여주는 서버 침공전은 아이온이 생각이 들긴 하더군요. 그래도 제노니아는 아이온과는 다르게 다른 서버로 넘어가서 침공하는 피브이피 컨텐츠더라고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모바일 mmorpg 왠지 리니지라이크 같던데.
많은 분들도 예상하고 있겠지만 저 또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률로 리니지라이크로 나올 거라 예상되는데요. 요즘 mmorpg 게임으로 출시돼서 리니지라이크 아닌 게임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이미 많이 겪어봤잖아요. 심지어 턴제 모바일, 액션 알피지 등 웬만한 모바일 게임들 전부 뽑기 과금 비엠들이 있고, 그리고 원작을 활용한 트랙스터 M이나 아키에이지 아이피를 활용한 아키에이지 워와 같이 제노니아도 역시 원작 아이피를 활용한 리니지식 게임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죠. 확실치는 않지만 영상을 보시면 또 여기서 갑자기 펫처럼 보이는 요정이 등장하죠. 제노니아 원작에서도 보지 못했던 펫 같은 요정, 감히 어, 예상해 보고요.
설마 그러면 과금 비엠도?
제노니아가 내세우는 피브이피 컨텐츠, 서버 침공전만 보더라도 경쟁 컨텐츠이고 과금하기 딱 좋은 시스템이에요. 예, 다른 리니지라이크보다 과금이 저렴하면 좋겠지만 봐봐야 알죠? 예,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사전 예약 보상만 보더라도 흔히 볼 수 있는 각종 강화서, 주인공 리그릿의 반지, 요거,
저 반지 왠지 명중이 붙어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사전 예약 달성 보상으로 음식 주문서 삼 종. 여기서 주문서 삼 종은 방어 주문서나 무게감소 주문서겠죠. 이런 보상만 보더라도 전형적인 리니지식 게임이죠. 그런데 말이죠. 요즘 모바일 게임 출시하기 전에 사전 예약 보상으로 변신이나 펫 소환권, 뭐 고급이라도 나눠주긴 하는데 제노니아는 없더라고요. 오픈을 해봐야 알겠지만 카툰형 게임이라서 코스튬이나 아바타 또는 무기 스킨과 같이 과금 비엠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카툰 렌더링 게임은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
요즘 최근 게임으로 원신이나 분기 시리즈, 젤다의 전설과 같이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카툰 렌더링 게임들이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는 그래픽이기도 하죠. 하지만 제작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실사풍으로 만들려고 했지만 최대한 제노니아 원작의 감성을 살리기 위해서 쓰리디 카툰 렌더링을 선택했다고 하더군요.
제노니아의 비주얼을 처음에는 스킨의 차원에서 쓰리디 카툰 렌더링으로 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 깔끔해.
그래도 그래픽이 상당히 깨끗하고 괜찮아 보이죠?
과연 제노니만의 필드 콘텐츠는?
예를 들어 제노니아 크로노 브레이크에는 서버 침공전이라는 콘텐츠가 있는데 기존의 서버
뭐 제노니아 컨텐츠는 침공전 말고는 딱히 다른 컨텐츠를 이야기하지는 않는데요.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개발해 왔는데 컨텐츠가 하나밖에 없어서 좀 아쉽더라고요. 길드 컨텐츠나 공성전, 뭐 월드보스와 같은 협동전, 필드보스 등과 같이 다양한 컨텐츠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렇다면 게임 운영만큼은 믿어도 될까?
새롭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도전을 했다는 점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로 새로운 느낌의 카툰 렌더링 비주얼을 새로운 느낌의 드라마가
살아 숨쉬는 새로운 월드를 만들었습니다.
개발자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새로운 단어를 많이 쓰는 걸 볼 수 있는데 얼마나 새로운 게임으로 보여줄지. 보통 이렇게 개발자분들이 얼굴을 내비치고 인터뷰 영상을 찍으시면 구십구 퍼센트가 리니지라이크 게임들이었는데 개발자 한 분은 잘 모르겠지만 개발자 한 분이
리니지투 총괄 출신. 와우.
예, 기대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실망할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 제노니아 파이브였던가요? 뭐 스탯이나 스킬 포인트를 올리려면 과금해야 했던 기억이 나서 불안하긴 하네요.
뭐 인터뷰 내용들도 중요한 게임 편의성이나 다양한 컨텐츠, 인게임 내용들이 너무 없어서 아직 판단하기엔 부족하지만 그래도 예전 제노니아 추억이 생각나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정말 원하는 게임으로 나오길 바랍니다. 너무나 과도한 과금으로 도배된 리니지라이크 게임이 아니라 개발자분들이 그렇게 강조했던 원작의 감성을 가져온 게임대로 탄탄한 스토리와 다양한 컨텐츠로 출시되길 바라겠고요. 요즘은 뭐 계속해서 양산형 리니지라이크 게임들이 출시되고 많은 분들이 실망하는 가운데 순수한 감성 알피지 제노니아만큼은 제발 아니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한 줄 평 남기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솔직히 말해. 너 리니지 라이크지?
이 길드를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그 장치가 이제 바로 소호탑인데요. 그 기사단의 거점 역할을 하는 일종의 타워, 건물들을 필드 위에서 그 기사단원들이 원하는 위치에 마음대로 어디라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탑 같은 경우는 기사단의 뭐 상징 혹은 뭐 구심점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 특별한 혜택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어, 혜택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사냥 효율을 올려준다고 준다거나 하는 혜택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되게 공략하기 힘든 보스가 있다고 하면은 또 이 필드 보스 공략에 또 전진기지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뭐 침공전에서 요충지를 지키는 뭐 이런 거점 역할을 또 소호탑이 또 할 수도 있겠죠.
오. 제노니아의 이 차 사전 예약이 오월 십칠일부터 진행됩니다. 현재 자체 사전 예약 페이지와 카카오게임 사전 예약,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사전 예약 참여가 가능한데요. 이 차 사전 예약 타이밍 절대 놓치지 마세요.